미스트롯 화려한 무대의 연속, 안타까운 탈락자들. 화려한 무대의 연속이었지만 모두가 함께할 순 없었다. 21일 오후 방송된 TV조선 내일은 미스트롯에서는 본선 1차 팀미션이 펼쳐졌다. 이날 각 팀들은 화려한 무대로 시청자들의 시선을 사로잡았다. 먼저 걸그룹 한화걸스는 섹시한 갈무리를 선보였다. 갈무리는 나훈아의 대표적인 곡으로 과거 많은 인기를 끈 곡이다. 이에 한화걸스는 강렬한 빨간색 옷으로 맞춰 입고 스탠딩 마이크를 활용한 댄스를 보여주며 다채로운 무대를 선보였다. 다만 한화걸스는 조영수 마스터의 마음을 훔치지 못했고 올하트에 실패해 하나와 장하온이 탈락하게 됐다. 맘마미에 사진 TV조선 미스트롯. 맘마미에 사진 TV조선 미스트롯. 엄마들의 저력도 나왔다. 엄마들로 뭉친 맘마미에는 뮤지컬과 댄스를 결합한 무대를 선보이며 모든 마스터들의 마음을 훔쳐 올하트의 기쁨을 누렸다. 숙행스 사진 TV조선 미스트롯. 숙행스 사진 TV조선 미스트롯. 이어 최강자들의 무대가 펼쳐졌다. 숙행스는 락, 트로트를 선보였다. 그러나 홍자와 송가인은 이정리의 어려움을 겪었다. 하지만 이들은 수많은 노력으로 극복해내며 올하트로 전원 다음 라운드에 진출하게 됐다. 특히 붐은 그래미에 갈 필요 없다고 추켜세웠다.
대학부 민주대 트로트학과 19학번의 선곡은 남일해 빨간 구두 아가씨였다. 하지만 이들은 엇갈린 심사평을 받았고 올하트에 실패해 단 2명만이 생존하게 됐다. 생존자는 강예슬, 정다경으로 결정됐고 나머지 3명은 최종 탈락하게 됐다.